안녕하세요. 유미쌤입니다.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. 문제도 풀어보고, 자, 원이 하나 주어져 있을 때 이 원의 일부인 부채꼴을 하나 생각해 봅시다. 자, 부채꼴, 아, 좀 삐뚤삐뚤하지만 이렇게, 자, 여기 있는 부채꼴을 한번 생각해 봐요. 그리고 이 원의 반지름이 R이고, 자, 이 부채꼴의 중심각이 시타일 때, 반지름이 R이고 중심각이 시타, 여기서 단위는 라디안으로 주어졌을 때 말입니다. 이때 호의 길이, 호의 길이 L을 생각해 봅시다. 어떤 부분이냐면 요 부분 말이에요. 빨간색 요, 요 부분의 길이, 그것을 L이라고 합시다. 자, 부채꼴의 호는 원 전체의 일부이기 때문에 원, 자, 원 전체 둘레의 일부이기 때문에 원 전체 둘레 원주를 표현해 보면은, 자, 반지름이 R인 원의 둘레 이 파이 R이죠. 근데 그것의 일부이니까 어떻게 일부인데 전체 중심각 이 파이. 자, 원 전체에 대한 중심각은 이 파이 라디안이죠. 그리고 지금 부채꼴의 중심각을 시타 라디안으로 받았고 라디안각으로 맞춰서 갑니다. 그래서 계산해 보면 이 파이, 이 파이가 약분되면서 뭐만 남아요? 아, L은 R 시타. 엄청 예쁘죠? 자, 앞으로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구할 때는 R 시타 공식을 써야 하는, 쓰면 되는데 언제만 중심각이 라디안으로 주어졌을 때만 사용할 수 있는 공식입니다. 자, 다 바로 이어서 부채꼴의 넓이 S, 보통 S라고 하죠. S도 구해봅시다. 얘도 원 전체 넓이에 대한 일부기 때문에 원 전체 넓이 파이 r 제곱에다가, 자, 그 부분에 대한 것을 계산해 주면 됩니다. 아까랑 같죠? 그래서 얘도 약분을 해보면 파이 파이 약분되어서 이분의 일 r 제곱 시타. 그래서 요 공식을 또 잘 사용해 주시면 되고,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r 제곱 시타 이고 <clears throat> 또 L과 S 사이의 관계식을 잡아낼 수도 있죠. 자, 요거 간단하게 그래서 S는 이분의 일 R L. 자, 요런 공식도 확인해 볼 수 있죠. 상황에 따라서 잘 써봅시다.